언제부턴가 위너, loser 이런 단어들이 마치 한국어처럼 사용되기 시작했어요. 위너, 위너, 위너의 사전적 의미는 우승자, 성공한 사람인데요. 위너란, 그러면 성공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역경, 위기 반드시 만나게 되죠. 이러한 역경이나 위기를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냐에 따라서 위너인지 위너가 아닌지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소책녀가 선택한 책 위너 스킬, 위너 스킬에서는요, 국가대표 멘탈 코치 박철수 님이 그 위너에 대한 정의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네요. 위너란 자기 그대로의 모습에 편안함을 느끼고 어떤 역경이나 위기에 직면하든 자신을 믿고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사람이다. 그러니 위너는 멘탈 승리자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소곤소곤 책 읽어주는 여자 소책녀입니다. 어떤 책은 읽으면 마음이 편해지는 책이 있고요. 또 어떤 책은 읽고 나서 의욕이 샘솟는 책, 그런 책이 있죠. 오늘 소책녀가 여러분과 함께 읽을 책은요, 바로 의욕이 샘솟고 또 중요한 정보 얻어가는, 실행 가능한 그런 중요한 정보 얻어가는 그런 책입니다. 여러분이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든 위너가 되는 스킬 지금 공개합니다. 국가대표 멘탈을 만드는 7가지 멘탈 승리 기법, 위너 스킬. 지은이 박철수, 펴낸 곳 명진서가. 멘탈에 대한 새로운 정의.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멘탈이라는 영어 단어는 형용사이지만 명사처럼 사용되는 일본식 영어다. 멘탈은 정신 능력 전반을 뜻한다. 생각, 감정, 의도의 총합이라고 할 수 있다. 정신 능력이란 생각, 감정, 의도의 부산물이라 할 수 있지만 이는 일반적인 대답이다.
멘탈 코치로서 실제로 심각하게 흔들리고 무너지는 멘탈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할 때 멘탈에 대한 새로운 정의가 필요했다. 멘탈 승리자가 되려면 멘탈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 하는 게 순서다. 멘탈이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가장 정확한 답은 self talking의 질, self talking의 질이라고 멘탈을 재정의하는 지점에서 출발한다. 어떻게 해야 멘탈이 강해질 수 있나요? 그런 질문을 받으면 내 입에서는 self talking의 질을 높이면 됩니다. 이렇게 답이 즉각적으로 튀어나간다. Self talking. Self talking은 자신과의 대화다. 내면과의 대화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Self talking이란 표현은 무겁지 않고 상당히 경쾌하다. 하지만 자신과의 대화, 내면과의 대화라고 하면 다소 무겁게 들린다. 나는 코칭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코칭을 받는 사람들이 효과를 얻는 게 가장 중요하다. 효과를 얻으려면 마음을 열어야 하고 마음을 열게 하기 위해서는 마음 앞에 있는 무거운 짐들을 다 제거해 주어야 한다. 그래서 용어 하나도 마음을 가볍게 해주는 쪽을 선택한다. Self talking은 다른 말로 self meeting이라고도 한다. 직역하면 자신과 하는 회의. 이는 나에게 두 가지 존재가 있음을 인지했기 때문에 가능하다. Self talking의 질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여기에 반전이 있다. 멘탈은 어느 날 갑자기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의 변화를 통해 서서히 이루어진다. 일상이 바뀌어야 멘탈이 바뀌고 멘탈이 바뀌어야 상태가 바뀐다. 뭘 해도 잘 안 되는 언럭키 상태에서 뭘 해도 잘 되는 럭키 상태로 state change, 즉 상태 변화가 이루어진다. 위너 스킬 팁 하나. 1일 6분 state change. 멘탈 코칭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뽑으라고 하면 나는 일상성이라는 단어를 제시한다. 국가대표 선수와 일반인이 다르지 않다. 국대 선수도 일상의 멘탈이 바뀌었을 때 경기에서의 멘탈이 바뀌고 일반인들도 일상의 멘탈이 바뀌었을 때 성과를 낼 수 있는 멘탈력이 만들어진다.
사실 나의 고민은 언제나 이 지점에서 출발한다. 멘탈이란 self-talking의 질이고 멘탈을 강하게 만드는 것은 그 질을 높여가는 것이다. 그런데 그 질을 높이는 작업은 일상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나는 1일 6분 State Change 라는 이름을 걸고 멘탈 훈련, 즉 self-talking의 질을 높이는 훈련을 가이드하고 있다. 왜 6분일까? 사람은 하루에 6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알려져 있다. 그런데 여기서 0.1%만 할애한다고 본다면 60가지 생각이다. 60가지 생각을 하는 데는 6분이면 충분하다. 6분이라는 시간을 활용해서 state change가 가능하도록 하자는 것이다. 다음은 일반인들에게 적용했던 1일 6분 state change의 구체적 사례들이다. 시작은 다음과 같은 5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하는 것이다. 지금부터 질문 5가지를 읽어 드릴 텐데요. 저도 이 책을 읽다가 질문 하나 읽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생각해보고 그런 시간을 가져봤는데 꽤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제가 질문 하나 읽고 음악을 좀 넣어드릴게요. 그러면은 그 음악이 나가는 동안에 본인 스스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자, 질문 시작합니다. 질문 하나. 당신은 어떤 일을 앞두고 있습니까? 질문 둘. 그 일을 마쳤을 때 기대하는 결과는 무엇입니까? 질문 셋. 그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 필요한 당신의 상태는 어떤 것입니까?
실제 현재 당신의 마음은 어떤 상태인가요? 질문 5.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필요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 당신이 즉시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음악이 나가는 동안에 진지하게 답을 하셨는지 궁금해지네요. 이 질문은 따로 메모를 해놨다가 하루에 6분 아니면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서 매일매일 질문에 답을 해보면 그것이 결국 내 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국가대표 멘탈을 만드는 7가지 멘탈 승리 기법, 그중 하나를 소개했고요. 계속하겠습니다. 위너 스킬 2. 억지 미소라도 스마일 루틴 만들기. 위너 스킬 3. 들어오는 들숨과 내보내는 날숨을 관찰하기. 위너 스킬 4. 딱 좋아, 왜냐하면 화법 사용하기. 위너 스킬 5. 기억을 재구성하는 VAK 기법. 위너 스킬 6. 자기 객관화를 위한 9 Factors 기법. 위너 스킬 7. 시간 여행을 위한 타임머신 기법. 위너 스킬 7가지 소제목을 쭉 읽어봤는데요. 제목만 듣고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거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억지 미소라도 스마일 루틴 만들기, 그리고 딱 좋아 왜냐하면 화법 사용하기. 이 두 가지인 것 같은데요. 억지 미소, 억지 웃음, 그것도 좋다는 거 이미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저 소책료 화법 중에 하나가 좋아 좋아였는데 오늘부터는 딱 좋아 왜냐하면 이 화법을 저도 사용해 보기로 결심을 했답니다. 위너 스킬 코칭 어록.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상태다. 나는 코칭을 할 때 자기 인생의 세 가지 포인트에 집중하게 한다. 그 세 가지는 기쁨과 슬픔과 감사다. 기쁨은 채워지는 감정이고 슬픔은 채워지지 않아서 올라오는 감정이다. 기쁨과 슬픔은 감정이지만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 상태다. 감사는 끝없이 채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마음의 상태다. 어쩌면 감사하는 상태야말로 이 책이 말하려는 위너 스킬의 기본 값일 수 있다. 위너 스킬 코칭 어록. 실패는 없다. 피드백만 있을 뿐이다. 스포츠 선수들은 성공보다는 실패를 더 많이 경험하는 인생을 산다. 그래서 따로 멘탈 관리를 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인 마음이 크게 자라는 경우가 많다. 부정적인 마음은 자존감을 점점 낮춘다. 물론 자신이 실패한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면 성장과 발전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실패에 대한 분석은 매우 중요하다. 나는 나에게 코칭을 받는 사람들에게 뇌에서 지워버리라고 하는 말이 세 가지 있다. 실패라는 말, 트라우마라는 말, 그리고 징크스라는 말이다. 트라우마나 징크스는 상태를 좋은 쪽으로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퉁쳐버리는 개념이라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 세 가지는 없다고 생각하면 없는 거니까 세상에 없는 걸로 하라고 말한다. 그리고 실패의 자리에 피드백이란 말을 넣으라고 한다. 그래서 만날 때마다 실패는 없다. 피드백만 있을 뿐이다. 이 문장을 한 번씩 소리 내어 말하게 한다. 위너 스킬 코칭 어록. 원인으로 살 것인가, 결과로 살 것인가.
어제의 결과대로 오늘을 살면 편안하고 익숙하다. 에너지가 조금 든다. 그러나 내일의 원인으로 오늘을 살면 편하지도 않고 익숙하지도 않다. 에너지가 많이 든다. 어떤 분야에서든 최상의 성과를 얻으려면 먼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듣는다. 사실 자신과의 싸움이라는 표현은 추상적이다. 대체 무엇과 싸우라는 이야기인가 싶다. 이 말의 핵심은 삶의 방식을 가이드하라는 것이다. 어제의 결과로 살지 말고 내일의 원인으로 살라는 의미다. 그런데 그렇게 살려면 어쩔 수 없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 자신과의 싸움이란 다시 말해 자기 에너지끼리의 싸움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에너지는 무한대가 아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한정된 에너지를 잘 관리할 수 있는 에너지 관리력이다. 멘탈 승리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마무리는 이 질문에 대한 짧은 답변으로 할게요. 자신의 멘탈이 강해지기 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답은 단 한 가지다. ROA를 일상화시키는 것. ROA는 R, Reality, O, Output, A, Approach. 어떤 상황에 처했든지 자신의 멘탈이 흔들린다는 생각이 들 때는 ROA를 해라. R. 지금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O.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A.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것이 아니니 언제 어디서든 못할 일이 아니다. 나아가서 일상의 순간순간 ROA를 해라. 어느 날 ROA가 자신의 일상에 들어와 있다는 것을 알았다면 당신은 이미 강한 멘탈을 가진 멘탈 승리자, 즉 위너가 되어 있을 것이다.
Got to find a way if you wanna go. Got to find a way if you want to go. There ain't nobody gonna do it for you. Got to Find your own. Got to hit your heart if you want to love. Got to hit your heart if you want to love. There ain't nobody gonna do it for you. Got to find your own. Got to choose your way if you want to change. Got to choose your way if you want to change. There ain't nobody gonna do it for you. Got to find your own way. Got to find your own if you want to live. Got to find your own if you want to live. There ain't nobody gonna give it to you. You got to find your own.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 bye.
Got to sing your soul if you want to know. Gotta sing your soul if you wanna know. You know you gotta let go if you want your own. Got to let it go if you wanna fly. Gotta let it go if you wanna fly. There ain't nobody gonna do it for you. Got to find your own.